수회 장재정. 아픔을 이야기하러 갔었습니다. 연고를 바르지도 밴드를 붙여주지도 않고 끄덕이며 듣기만 하셨지요. 뜻밖의 편안함에 놀랐습니다. 그 너머로 메아리가 들려왔습니다.
아픔을 헤아릴 수 있다면 얼마일까? 트라우마는 없다고 하네. 우리가 만들어낸 거라네. 자네에게 온 아픔이 나에게는 다른 모습이지만 말이야.
화선지의 점이 수채화처럼 번져 옅어지는 근심. 당신은 그렇게 물처럼 들어와서 심장을 씻어주고 돌아나가곤 했습니다. 그렇게 돌고 난 당신의 물에 나의 아픔이 서려 있었습니다. 정화장치에 몇 바퀴를 돌리고 나서야 다시 저를 쳐다봅니다. 그 눈으로 제 안에 싹을 틔울 빛을 뿌려 북돋워 전해줍니다. 그렇게 함께한 온양에서의 시간들, 안녕하세요로 만나서 안녕히 가세요로 헤어지는 일상이 먹먹해지면서 벌써 그리워집니다. 그래도 너무 멀리 가지는 마세요.